농업전선을 사회주의 수호전의 전초선으로 내세우시고 크나큰 심혈과 로고를 바쳐가시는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서는 지금으로부터 9년 전인 2016년 12월 6일 조선농업근로자동맹 제8차 대회 참가자들에게 역사적인 서한 주체의 사회주의 위협 수행에서 농업근로자동맹의 역할을 높일 때 대하여를 보내주셨습니다. 뜻깊은 날을 맞이한 농군맹 일꾼들과 농업근로자들은 농업근로자동맹이 나아갈 길을 또렷이 밝혀주시고 농촌 역량의 선진화, 노동계급화, 과학기술 인재화를 실현하시기 위해서 바쳐가시는 경애하는 총비서동지의 불멸의 헌신과 로고를 뜨거운 격정 속에 돌이켜보고 있습니다.
경애하는 총비서동지 크나큰 온정 속에 농업근로자동맹 창립 니른돌이 되는 2016년 12월에 조선농업근로자동맹 제8차 대회가 진행되게 되었습니다. 지금도 대회에 참가해서 경애하는 총비서동지께서 보내주신 역사적인 서한을 받아왔던 그때를 잊을 수 없습니다. 경애하는 총비서동지께서는 서한에서 그 농업근로자들은 노동계급과 함께 그 사회주의 강국 건설이 기본 역량이며 또 오늘 농업전선은 경제 강국 건설이 주타격 방향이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리고 전 동맹이 김일성, 김정일주의화를 농업근로자 동맹이 총적 목표 또 총적 투쟁 과업으로 제시하시면서 농촌에서 3대 혁명을 비롯한 여러 가지 형태의 대중운동을 힘있게 벌일 때 대해서 강조하셨습니다.
서한에서 우리 농업근로자동맹이 나갈 길을 환히 밝혀주신 경애하는 총비서동지께서는 정말 끝없는 사랑과 믿음으로 우리 농업근로자들을 농촌 혁명가로 키워주셨습니다. 경애하는 총비서동지께서는 2018년 12월에 제4차 전국 농업부문 열성자 회의를 마련해 주시고 포전마다에 깨끗한 양심과 애국의 구슬땀을 묻어온 농업근로자들에게 노력용 칭호도 수여하도록 해주셨으며 대를 두고 길이 전할 용강의 기념사진도 찍어주셨습니다. 당중앙위원회 제8기 제4차 전원회에서도 경애하는 총비서동지께서는 농업부문의 모범적인 일꾼들과 근로자들, 과학자, 기술자들에게 당중앙위원회 이름으로 감사를 보낼 것을 전원회의 앞에 정중히 제의하시며 크나큰 사랑을 또다시 안겨주셨습니다. 그리고 온나라 농촌을 주체사상화하고 물질적으로 부유하게 만드는 것을 우리 당의 사회주의 농촌건설 목표로 제시하셨습니다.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의 숭고한 뜻을 높이 받들고 각지의 농군맹 조직들에서는 농업 근로자들이 나라의 쌀독을 책임진 주인으로서의 역할을 다해 나가도록 하기 위한 화선식 정치 사업과 여러 가지 형태의 대중운동을 더욱 활발히 조직 전개했습니다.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의 사랑 속에 해마다 농산작업의 기계화 비중이 증가되고 당중앙위원회 제8기 제4차 전원회의 이후 전국적으로 수십만 정부의 논밭에 수리화가 실현된 것을 비롯해서 농업생산의 지속적인 장성을 위한 투쟁에서 이룩되고 있는 자랑찬 현실을 체감하면서 당의 운동에 쌀로서 보답할 우리 농업근로자들의 열의는 더욱 높아졌습니다. 끊임없는 현지 지도의 길을 이어가시며 논판 양호를 비롯한 여러 가지 유기농법을 적극 도입하는 데서 나서는 문제들도 세심히 가르쳐주시며 과학농사 열풍도 세차게 일으켜주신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의 헌신적인 용도를 가슴 뜨겁게 새겨안으면서 농업근로자들은 누구나 배우지 않고서는 시대가 바라는 실농꾼이 될 수 없다는 것을 더욱 깊이 자각하고 선진적인 영농 방법을 비롯한 기술과 지식 소유의 폭을 끊임없이 넓혀나갔습니다. 당의 운종 속에 전국 도처에 현대적인 농촌 살림집들이 일떠서 농촌 생활 환경이 근본적으로 개변되는 것과 함께 전국적으로 사회주의 생활문화 모범 가정이 지난해에 2만여 세대로부터 올해에 5만여 세대로 늘어나고 농업 근로자들의 사상정신 영역과 일본세에서도 질적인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의 크나큰 사랑과 믿음은 정말 우리 농업 근로자들이 이 소중한 애국심을 더욱 강렬하게 분출시킨 자양분으로 되었습니다. 정말 농장벌마다 알곡 정보당 수확고를 높이기 위한 사회주의 경쟁 열풍이 세차게 일어나고 다수확 운동을 비롯한 여러 가지 형태의 대중운동들이 활발히 벌어졌습니다. 우리 농업 근로자들이 포전마다에 아낌없이 땀을 바쳐온 결과 올해만 놓고 보아도 수많은 다수확 농장, 작업반, 분조 그리고 다수확자들이 배출되었습니다.
지금 각지의 농군맹 조직들은 사회주의 농촌 건설의 새로운 승리를 향하여라는 구호를 더 높이 들고 우리식 사회주의 농촌 발전을 위한 투쟁의 전열에서 온 나라 농촌을 주체사상화하는 농촌혁명의 적호대 선봉부대로서의 사명과 역할을 다해나갈 요리에 넘쳐 있습니다. 백두의 혁명정신, 백두의 칼바람 정신으로 주체혁명위협의 명맥을 굳건히 이어가려는 계승자들의 대오가 항일의 전구들로 끝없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항일의 전구들마다에 새겨진 항일혁명 선열들의 백절불굴의 혁명정신을 체감하며 행군을 타고 치온 전국 청년학생들의 백두산지구 혁명전적지의 답사행군 대원들이 백두산 비령을 답사했습니다. 오늘도 혁명의 붉은 기가 휘날리는 사령부 귀틀집을 찾은 답사행군 대원들은 억눌리고 짓밟히던 우리 인민을 불러일으켜 조국 해방의 역사적 위업을 이룩하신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의 만고불멸의 업적을 깊이 새겼습니다.
이것에서는 우리 혁명 앞에 특별히 중요한 문제가 제기될 때만 회의를 소집하셨는데, 이것에서 진행된 대표적인 회의는 1937년 7월 17일에 있은 주력부대 지휘성원들의 회의였습니다.
백두산 비령의 여러 곳을 깊은 감동 속에 돌아보며 답사행군 대원들은 항일혁명 선열들처럼 오로지 우리 당만을 굳게 믿고 따르는 열혈의 충신 전위투사가 될 철석의 의지를 가다듬었습니다. 사령부 귀틀집과 출판소, 항일유격대의 강철같은 규율과 질서정연한 생활면모를 보여주는 대원실을 비롯한 사자봉 미령의 여러 곳을 돌아보며 답사행군 대원들은 우리 혁명의 전통이 어떻게 마련되고 어떻게 계승 발전되었는가를 깊이 되새기면서 백두의 혁명정신을 체질화한 청년전위들로 튼튼히 준비해 나갈 의지를 더욱 굳혔습니다. 백두전구의 지축을 흔드는 천리춘마의 말발굽 소리를 높이 울려주시고 청년들을 백두산대학의 성스러운 교정으로 불러주신 경애하는 아버지 김정은 원수님의 숭고한 뜻을 되새기며 답사행군 대원들은 혁명의 성산 백두산에 올랐습니다. 조선혁명의 시원이 열리고 항일대전의 성스러운 역사가 깃들어 있는 백두산정에서 답사행군 대원들은 백두의 굴함없는 혁명정신을 만장약한 사상과 신념의 강자들로 더욱 튼튼히 준비하여 우리 국가의 부흥발전을 열어나가기 위한 오늘의 투쟁에서 조선 청년의 설기와 용맹을 남김없이 떨칠 결의를 가다듬었습니다.
백두의 혁명 전통을 주체조선의 만년제보로 빛내어 나가자.
2025년의 위대한 승리를 위하여 신심도 높이 과감하게 투쟁해 나가자.
당대회로 향한 총진군대회의 활력을 더해주며 온 나라 방방곡곡에서 연일 준공의 새 소식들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후대들을 위해서는 옥만금도 아끼지 않는 어머니당의 운정 속에 풍치수려한 대동강 기술계 일도선 민들레 종이공장이 훌륭히 개건됐습니다. 학생들의 필수용품을 책임지고 보장하는 것을 당과 국가의 일관한 정책으로 영원한 국책으로 내세운 당의 숭고한 뜻을 받들고 공장과 윤간단위 일꾼들, 기술자들, 종업원들, 건설자들은 현대적인 설비들을 자체로 조립 설치하고 우리식의 생산 공정들을 확립하기 위한 사업에 지혜와 열정, 성실한 노력을 다 바쳤습니다. 준공식이 5일 현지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부장 주창일 동지, 민들레 관리국과 공장의 일꾼들, 종업원들이 준공식에 참가했습니다. 준공사를 민들레 관리국 국장 박병호 동지가 했습니다. 연설자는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민들레 학습장이 명실공히 우리의 원료와 자재, 우리의 기술에 의거한 진정한 우리의 것으로 되게 하려는 숭고한 웅지를 지니시고 공장 건설과 현대화에서 제기되는 모든 문제들을 우선적으로 풀어주신 데 대해서 언급했습니다. 연설자는 대중적 기술혁신 운동의 불길을 세차게 지피올려 생산공정의 현대화, 자동화, 정보화 수준을 더욱 높이고 생산을 정상화하며 종이의 질을 부단히 제고해야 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토론자들은 전국의 어린이들과 학생들의 학습장 생산을 위한 현대적인 종이공장을 일도 세우도록 해주시고 크나큰 사랑과 믿음을 거듭 안겨주시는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 전체 일꾼들과 종업원들, 온 나라 학부모들의 한결같은 마음을 담아 고마움의 인사를 삼가드렸습니다. 그들은 자체의 과학기술력을 부단히 증대시켜 설비와 원료, 자재의 국산화 비중을 계속 끌어올리며 질 좋은 종이들을 꽝꽝 생산해서 드높은 증산 성과로서 당 제9차 대회를 떳떳이 맞이할 결의들을 피력했습니다. 준공식이 끝난 다음 참가자들은 공장을 돌아봤습니다. 나라의 종이공업 발전을 주도할 수 있는 종합적인 종이 생산기지가 꾸려짐으로써 학습장 생산용뿐 아니라 각이한 용도에 따르는 종이들을 원만히 생산할 수 있는 물질기술적 토대가 마련됐습니다.
당의 령도 밑에 농촌진흥 지방중흥의 거창한 창조대전이 가속화되는 속에 함경북도에서 경성 타일 공장을 훌륭히 개건했습니다. 지방이 변하고 흥하는 거창한 시대를 펼쳐주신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께서는 경성 타일 공장 배치 계획안과 설계안을 몸소 보아주시고 공장의 관리 운영에서 나서는 방향과 방도를 환히 밝혀주시었습니다. 당의 숭고한 뜻을 받들고 도안의 일꾼들은 시공 역량 편성과 설비 자재 보장을 비롯해서 제기되는 문제들을 앞질러 대책하면서 10여 개의 대상 건설을 다고쳐 끝내기 위한 정책적 지도, 기술적 방전을 안받침했습니다. 시공단위 일꾼들과 건설자들, 공장 종업원들은 생산 건물과 후생 건물의 기초공사를 짧은 기간에 해제낀 기세로 벽체 축조와 내외부 미장, 타일 붙이기, 지대 정리 등을 전격적으로 내밀었으며 설비 조립과 설치를 책임적으로 해서 완공의 날을 앞당겼습니다. 경성 타일공장 준공식이 현지에서 진행되었습니다. 함경북도 인민위원회 위원장 박명호 동지, 관계부문 일꾼들, 경성군안의 근로자들, 건설자들, 공장 종업원들이 참가했습니다. 준공식에서 연설자는 모든 일꾼들과 근로자들이 미래에 대한 확신과 필승의 신심을 지니고 올해의 투쟁 목표 점령에 더욱 박차를 가함으로써 조선노동당 제9차 대회를 승리자의 대회, 영광의 대회로 맞이할 때 대해서 강조했습니다. 준공식이 끝난 다음 참가자들은 공장의 여러 곳을 돌아봤습니다. 각종 타일 생산에 필요한 능률 높은 설비들이 거뜬히 갖추어진 공장이 일도섬으로써 당 정책적 요구에 맞게 마감 건재를 작업자족하며 지방건설, 농촌건설을 힘있게 밀고 나갈 수 있는 또 하나의 물질기술적 토대가 마련되었습니다.
가까운 앞날이 전국의 모든 농촌 마을들을 부유하고 문화적인 사회주의 리상촌으로 전변시키려는 우리 당의 손길 아래 각지에서 농촌진흥의 실체들이 연이어 솟아나고 있습니다.
당중앙의 웅대한 농촌혁명 강령이 빛나는 현실로 펼쳐지는 위대한 변혁의 시대와 더불어 평안북도 벽동군 남한농장의 현대적인 문화주택들이 새로 일도섰습니다. 산간 지역의 특성이 살아나게 아담하게 꾸려진 살림집들은 농촌진흥의 새 시대에 사람도 산촌도 몰라보게 변모돼가는 사회주의 문화농촌의 가슴 벅찬 현실을 펼쳐 보이고 있습니다. 새 집을 받아 안게 된 농업근로자들의 커다란 감격과 환희가 차넘치는 속에 살림집 입사 모임이 진행됐습니다.
축하 공연과 흥겨운 춤판이 펼쳐져 온 마을이 명절 분위기로 들끓었으며 집집마다에는 노동당의 정책으로 더 좋고 흥할 내일을 확신하는 인민의 기쁨이 차넘쳤습니다. 일꾼들이 새 보금자리에 입사하는 농업근로자들을 축하해 주었습니다.
복받은 인민의 모습이 사회주의 용상으로 더욱 뜨겁게 새겨지는 새집들이 경사가 자강도 만포시 고나농장에도 펼쳐졌습니다. 당의 농촌건설 정책을 받들고 만포시의 일꾼들은 힘있는 정치사업으로 대중의 혁명열 투쟁열을 북돋아주면서 대담한 작전, 통이 큰 일본세로 농촌 살림집 건설을 적극 내밀었습니다. 건설자들은 건축공사에서의 질적 수준을 철저히 보장해서 농촌 마을을 사회주의 맛이 나고 지역적 특성이 살아나게 건설했습니다. 새집들이 경사를 축하해서 진행된 공연과 살림집들을 배경으로 사진을 찍는 농업근로자들의 행복 넘친 모습은 농장 마을의 분위기를 더욱 이채롭게 했습니다. 새집들이 경사를 맞이한 농장원들과 주민들은 평범한 농업근로자들에게 현대적인 새 살림집들을 무상으로 안겨주고 새 시대 농촌 문명의 향유자들로 내세워주는 우리 당이 제일이고 우리식 사회주의 제도가 제일이라고 격조를 금치 못했습니다.
인민이 제일 반기는 사업인 살림집 건설을 제1차적인 중요 정책 과제로 내세우고 더팀없이 실행해 나가는 우리 당과 국가의 인민적 시책에 의해서 함경남도 금야군 읍농장에 사회주의 농촌 문명을 자랑하는 선경마을이 솟아났습니다. 당의 웅대한 지방발전 정책에 떠받들려 희한하게 일떠선 지방공업 공장들과 어울리게 지방의 특색과 세련미를 살린 현대적인 살림집들이 즐비하게 들어앉은 읍농장의 전경은 산천도 사람도 몰라보게 달라지는 노동당 시대의 전변상을 직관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농촌 살림집 건설의 네 번째 해 가업을 빛나게 결속하였습니다. 건설여단을 강화하고 우리 군의 훈한 원료 원천을 이용하여 적벽성과
당의 주체적 건축 사상과 농촌 건설 정책을 높이 받들고 금야군에서는 시공 역량 편성과 건설 장비, 자재 보장을 선행시키고 마감 건재 생산을 활성화하기 위한 실무적 대책을 따라 세우면서 살림집 건설을 힘있게 내밀었습니다. 함경남도와 금야군의 당 정권기관 일꾼들, 건설자들이 살림집 입사 모임에 참가해서 새 집에 입사하는 농업근로자들을 축하해 주었습니다.
선경의 새 모습을 펼친 마을에 행복의 노랫소리가 울려 퍼지고 희한한 살림집의 주인이 된 농장원들과 주민들의 환희가 흥겨운 춤가락으로 펼쳐졌습니다. 당 정권기관 일꾼들이 새 집의 주인들을 찾아 기쁨을 함께 나누며 축하해 주었습니다. 새 집을 받아하는 농업근로자들은 농촌혁명의 담당자 주인이라는 자각을 새겨안고 사회주의 농촌의 비약적 발전을 일으키기 위한 투쟁에 성실한 땀과 노력을 바치어 더 높은 알곡증산 성과로 당의 은덕에 보답할 열의에 넘쳐 있었습니다.
팔레스티나의 가자지대에서 이스라엘의 야만적인 살육 만행으로 인명피해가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2023년 10월 이스라엘의 군사적 공격이 개시된 때로부터 지금까지 팔레스티나인 사망자 수는 7만 100명, 부상자 수는 17만 983명에 이르렀다고 11월 29일 현지 보건당국이 밝혔습니다. 지난 10월 종화 합의가 있은 후에만도 354명의 사망자와 906명의 부상자가 발생했다고 합니다.
인도네시아의 세계 주에서 최근에 발생한 무더기 비에 의한 큰 물과 산사태로 인명피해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1일 이 나라의 전국 재해관리기관이 밝힌 데 의하면 사망자가 600여 명, 행방불명자가 460여 명에 이르렀습니다. 북부 수마트라주와 서부 수마트라주, 아체주에서 약 57만 명의 수재민이 발생했습니다. 도로들이 파손되고 통신망들이 마비됐습니다. 피해 지역들에서 구조 및 구제 사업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가 11월 28일 보고서를 발표해서 중동과 유럽, 동남아시아 등 세계 각지에서 홍역 환자 수가 증가하고 있는 데 대해서 우려를 표시했습니다. 지난해 홍역 환자 수는 1,100만 명, 사망자 수는 약 9만 5천 명에 달했습니다. 환자 수는 신형 코로나 바이러스 대유행병 이전인 2019년에 비해서 약 80만 명 많았다고 합니다.
세계적으로 수지 오물에 의한 생태 환경 파괴가 심각한 문제로 제기되고 있습니다. 독성 세균의 서식지나 다름없는 수지 오물은 현재 지구상 그 어디나 있으며 이것은 생태 환경을 파괴하는 주요 원인의 하나로 되고 있습니다. 최근 환경 전문가들이 생물 다양성이 풍부한 세계의 20여 개 지역에 대한 조사를 진행한 결과 거의 모든 지역에서 많은 양의 수지 알갱이들이 발견됐다고 합니다. 또한 해안가와 바다 및 산호초 속에서도 수지 알갱이들이 검출됐다고 합니다. 이러한 수지 알갱이들은 자연 상태에서 잘 분해되지 않으며 강과 바다, 환경을 오염시키고 동물들의 먹이 사슬에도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또한 사람들이 먹는 물고기뿐 아니라 남새와 같은 식용작물들도 오염시키고 있습니다. 지금 환경 전문가들은 생태계를 오염시키고 인류의 건강까지 해치는 수지오물의 양을 줄이기 위한 결정적인 대책을 세울 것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보도를 마칩니다.
안녕하십니까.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며칠 동안 춥던 날씨가 오늘부터 조금 풀렸는데 최근 최저기온 상태에 대해서 먼저 보겠습니다. 지난 12월 3일부터 어제까지 아침 최저기온이 평년보다 5도 이상 낮아지면서 올해 겨울 초추위가 있었는데 오늘은 평년보다 2도 이상, 어제보다는 7도 이상 높아지면서 추위가 한결 풀렸습니다. 앞으로 13일까지도 기온은 평년보다 높아서 심한 추위는 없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 지역에서 눈과 비가 내린 상태에서 평양시를 비롯한 중부 이남의 여러 지역들에서는 밤에 기온이 내려가면서 얼음이 지어 미끄럼에 의한 여러 가지 사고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운전사들과 보행자들은 저녁과 아침에 각별히 조심해야 합니다. 오늘 평양의 낮 최고기온은 4도로서 평년보다 1도, 어제보다는 4도 높았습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영하 4도였습니다. 오늘 밤 저기압골과 약해지는 고기압의 영향으로 내륙의 대부분 지역과 서해안의 일부 지역에서 대체로 흐리요. 자강도와 량강도의 일부 지역에서 한때 1cm 미만의 눈이 내리겠으며 그 밖의 지역에서는 주로 개이겠습니다.
내일은 12월 7일 일요일 대설입니다. 24절기 중에 21번째 절기인 대설은 한 해 치고 눈이 가장 많이 내리는 절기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내일은 조기압골과 고기압의 영향으로 내륙의 대부분 지역에 구름이 끼면서 량강도를 위주로 중부 이북 내륙의 여러 지역에서 산발적으로 눈이 내리겠습니다. 경성을 비롯한 함경북도의 일부 지역에서 개였다가 한때 약간의 눈이 내린 후 주로 개이겠으며 그 밖의 지역에서는 주로 개이겠습니다. 예견되는 강설량은 량강도의 대부분 지역과 자강도, 함경남북도의 일부 지역에서 5cm 미만, 자강도의 대부분 지역과 평안남북도, 함경북도의 일부 지역에서 1cm 미만입니다. 서해안의 일부 지역에서 한때 바람이 비교적 세게 불겠으며 서해안과 내륙의 일부 지역에서는 새벽과 오전 사이에 안개가 끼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밤과 내일 오전 사이 평양시를 비롯한 서해안의 일부 지역에서 지표면 부근의 상대 습도가 높고 바람이 약하게 불어 미세먼지 농도가 높겠으며 대기가 뿌옇게 보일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이 제일 낮아질 지방은 백두산으로서 영하 15도 정도겠습니다. 낮 기온이 제일 높아질 지방은 통천지방으로서 15도 정도로 예견됩니다. 그럼 지방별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평양시 남서풍이 초당 1 내지 3m로 불다가 북서풍이 3 내지 6m로 불고 개이겠으나 새벽과 오후 한때 흐리겠으며 일부 지역에서는 오전 한때 안개가 끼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0도, 내일 낮 최고기온은 11도 정도로 예견됩니다. 백두산 밀영 남서풍이 초당 1 내지 3m로 불다가 북서풍이 3 내지 6m로 불고 새벽에 약간의 눈이 내린 후 오전에 대체로 흐렸다가 오후와 밤에 눈이 내리겠습니다. 평성시 남서풍이 초당 1 내지 3m로 불다가 북서풍이 3 내지 6m로 불고 개이겠으나 새벽과 오후 한때 흐리겠습니다. 신의주시 남서풍이 초당 1 내지 3m로 불다가 북서풍이 3 내지 6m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 해주시 남서풍이 초당 1 내지 3m로 불다가 북서풍이 3 내지 6m로 불고 개이겠으나 새벽과 오전 한때 흐리겠습니다. 사리원시 남서풍이 초당 1 내지 3m로 불다가 북서풍이 3 내지 6m로 불고 개이겠으나 새벽과 오전 한때 흐리겠습니다. 강계시 남서풍이 초당 1 내지 3m로 불다가 북서풍이 3 내지 6m로 불고 대체로 흐리요 새벽 한때 약간의 눈이 내리고 오전부터 점차 개이겠으나 밤 한때 흐리겠습니다. 원산시 남서풍이 초당 1 내지 3m로 불다가 북서풍이 3 내지 6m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 함흥시 남서풍이 초당 1 내지 3m로 불다가 북서풍이 3 내지 6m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
청진시 남서풍이 초당 1 내지 3m로 불다가 북서풍이 3 내지 6m로 불고 개이겠으나 오후와 밤 한때 흐리겠습니다. 혜산시 남서풍이 초당 1 내지 3m로 불다가 북서풍이 3 내지 6m로 불고 대체로 흐리요 새벽과 밤 한때 약간의 눈이 내리겠습니다. 개성시 남서풍이 초당 1 내지 3m로 불다가 북서풍이 3 내지 6m로 불고 주로 개이겠으며 새벽과 오전 한때 안개가 끼겠습니다. 내일 조선동해의 강원도와 함경남도 대부분 해상, 조선 소해의 대부분 해상에서 주의경보입니다. 내일 연안 지역을 제외한 강원도와 함경남도의 대부분 해상에서는 남서풍이 세게 불고 함경북도 해상에서는 서풍이 비교적 세게 불겠습니다. 조선 서해 해상에서는 서풍이 비교적 세게 불다가 밤에 북서풍으로 바뀌면서 연안 지역을 제외한 대부분 해상에서 세게 불겠습니다. 그리고 전반 해상에서 물결은 2m 정도까지 일겠으며 주로 개이겠습니다. 모레 연안 지역을 제외한 조선동해의 대부분 해상에서는 북서풍이 세게 불다가 밤에 조금 약해지고 물결은 가까운 바다에서 2m 정도로 먼 바다에서는 최고 3m 정도까지 높다가 조금 낮아지겠습니다. 연안 지역을 제외한 조선 서해의 대부분 해상에서는 북서풍이 세게 불다가 오후부터 조금 약해지고 물결은 2m 정도까지 일겠습니다. 때문에 내일 강원도와 함경남도의 대부분 해상, 조선 서해의 대부분 해상에서, 모레는 조선 동해와 조선 서해의 대부분 해상에서 센 바람과 높은 물결에 의한 피해가 없도록 수산과 해운 부문에서는 철저한 안전대책을 세우기 바랍니다. 날씨를 알려드렸습니다.